안녕하십니까. 민트펠릭스입니다. 제가 꽤 사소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물론 그런 죄의 경중을 따질 때는 어떤 조건에서 누구와 판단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객관적인 입장에 놓고 봤을 때도 경미한 잘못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 측에서는 저에게 징역 6월이라는 그런 구형을 내렸었고, 그러나 재판부의 판사님께서는 적절한 그러한 판단으로서 벌금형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조금의 어떤 인간적인 그런 부분이 없는 사악한 악마와도 같은 검찰과 검사는 저의 한 달 월급을 넘어서는 벌금액이 부과됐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항소심을 제기했습니다. 제가 재판부에 물어보니 검사 측에서 항소심을 제기했을 때 그것은 반드시 받아야 하는 재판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정말 너무 억울하고 이 사회에 힘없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전과자로 몰아갈 수 있을까? 그 연구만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로 인간적인 면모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사악한 사탄의 집단과도 같은 검찰, 그리고 쓰레기 검사, 이러한 자들에 대한 분노심이 치밀고 있습니다. 그 경미한 죄가 있고 나서 선고 공판을 받기까지 1년 동안 정말로 수차례 법원을 드나들면서 공판을 받고 자료를 제출하고 그런 과정이 있었으면서 얼마나, 물론 죄를 지은 피고인이었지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렇게 해서 1년이라는 거의 시간 동안 그 재판이 이어져 오면서 재판장님께서 그런 선고를 내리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 약한 서민에 대해서 다시 항소심을 제기하는 이러한 검찰에 대해서 정말 하늘이 천벌을 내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정말 비인간적인 집단인지 제가 정말 이 대한민국에 살아가면서 절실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검찰과 검사 측에 의해서 그냥 계도하고 훈방해도 될 그러한 경미한 죄를 일단 경찰이라는 조직이 가장 문제죠. 거기서 법원으로 넘기지 않아도 되는, 정말 훈방해도 될 수 있는 그러한 문제를 가지고 자기들의 실적, 그것만을 위하여 법원에 넘겼다는 사실이 가장 가슴 아프고 우라가 치미는 부분입니다. 정말 저도 의무 경찰 나왔지만 경찰에 대해서 재수 없고 정말 미친 조직이다. 그렇게밖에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법이라는 게 사람을 계도하려고 있는 게 아니라 무조건 처벌하려고 있는 거라는 생각밖에 들지가 않아요. 이러한 상황에 다시 처해져 있고 또 긴 시간에 또 공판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참 답답하네요. 그러나 저는 기도할 것이고 현명하고 공정한 판단을 내리셨던 재판장님께서 검사 측에서 개소리 같은 족같은 그러한 항소를 제기했다 하더라도 원심을 유지하고 벌금형을 유지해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